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동화쌤입니다. 오늘도 지구 환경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손유희 하나 배워볼게요. 강의와 강의 사이 동화쌤과 함께하는 손손손손 손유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! 우리 지구는 어떻게 생겼죠? 동글동글 동그랗게 생겼어요. 그 지구 안에 가만히 보니 울퉁불퉁 울퉁불퉁 바위도 있고요. 뾰족뾰족 뾰족뾰족 산도 있어요. 그 안에 구불구불 구불구불 강도 있고요. 그 안에 사랑하는 엄마, 아빠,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. 으흐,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럼 동화쌤과 함께 재미있는 손유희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얘들아, 얘들아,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는 무엇, 무엇, 무엇이 있니? 그러면 아이들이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마트도 있고 다양한 것들을 얘기를 해요. 그렇지, 그렇지. 그런데 자연이 우리에게 준 선물 중에는 돌도 바위도 있고 산도 있고 계곡도 있단다. 그 안에 우리 가족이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지 라고 이야기하면서 시작하면 돼요. 지구는 선생님이랑 동글동글 동그랗게 표현할게요. 동글동글 지구에는 울퉁불퉁 울퉁불퉁 바위도 있고 뾰족뾰족 뾰족뾰족 산도 있어요. 그 안에 손금이요. 구불구불 구불구불 강도 있고 그 안에 사랑하는 아빠, 엄마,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. 유후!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오늘도 날씨가 덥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고 맑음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빠밤.